안녕하세요, 까리한자덕입니다. 이번에 해볼 강좌는 fakie to half cab입니다. 자, fakie는 말 그대로 이제 반대로 주행하는 기술이며, 어, 먼저 이제 픽시나 비엠엑스로 fakie를 좀 하실 줄 아는 분이시면 이제 스턴트 스쿠터로 연습하는 거는 금방 익히실 수 있습니다. 자, 먼저 fakie의 근본적인 원리는 자, 이렇게 뭐 endo나 one eighty, 뭐 낙업 등의 기술을 사용하고 이제 백팔십 도 돌았는 상태에서 이제 후진하는 기술인데, 자, 이럴 때 체중을 약간 뒤로 실어주시면서 팔은 쭉 펴고 시선은 약간 정면으로 이제 보시면서 자, 요렇게 이제 버텨주시면 fakie가 됩니다. 자, 트릭 할 때 가다가 이제 회전 기술을 사용하고 이제 킥보드가 뒤로 갈 때 이런 식으로 이제 팔을 굽히시면 안 돼요. 팔은 무조건 쭉 펴고 방향은 약간 골반으로 이렇게 꺾어주시는 느낌으로 연습을 하셔야 돼요. 자, 시선 정면, 팔 쭉 펴기, 몸은 살짝 뒤로, 요렇게만 해주셔도 fakie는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연습 방법은 다양하게 있는데, 어, 먼저 이런 식으로 이제 endo를 받고 이제 추진형으로 뒤로 가는 연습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는 자, 이렇게 발로 차면서 이제 반대로 차면서 뭐 이렇게 뭐 뒤로 가는 연습 방법도 있습니다. 그거 외에도 뭐 엑스게임장에 이제 스파임 있죠. 점프대 같이 생긴 거 있으면 이제 점프대로 이제 직진해서 딱 내려올 때 이제 팔 쭉 펴고 시선 보는 연습만 하셔도 네, fakie의 감이 어느 정도 잡힙니다. 자, 음, 좀 우선 fakie가 어느 정도 되셔야 하프 cab으로도 연결할 수가 있습니다. 네, 뭐 one eighty 돌고 뭐 바로 하프 cab 뛰어도 상관은 없는데, 어, 그렇게 하는 것보다 one eighty 뛰고 fakie하고 하프 cab 하면 좀 더 이제 균형 감각도 좋아지고 다른 기술을 할 때도 연계하기가 좋습니다.
자, 이제 half cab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half cab은 말 그대로 이제 뒤로 가면서 백팔십 도를 반대로 뛰는 기술입니다. 이런 식으로요. 자, fakie 된다고 전제하에 이제 뒤로 주행하시다가 이제 one hand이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펌핑을 주시고 뒤로 순간적으로 네, 이렇게 띄워주시면 half cab이 됩니다. 자, 제가 몸동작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half cab이 됩니다. 이상으로 이제 fakie to half cab 강좌 영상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